지난 일요일에 후쿠오카를 다녀왔어요. 그래서 금요일날 출발해가지고 이 부산에서 배를 타고 후쿠오카로 넘어가서 이제 하루를 보내고 이제 1박을 한 다음에 왔는데, 그때 그 하카타역 옆에 다이소가 큰 게 있다는 얘기를 들어서 우연히 갔었는데, 그 사고 싶었던 이제 그 몇 개 아이템을 샀는데, 사실 이제 반합에 빠져 있잖아요. 그 반합을 샀는데 많이 혜자롭습니다. 그래서 한번 보시죠. 첫 번째는 지난번에 제가 한국의 다이소에서 이게 5,000원 주고 샀다 그랬잖아요. 요 중간 반합. 이거 좀 똑같은 크기를 샀는데 비교하고자 사실 샀어요. 그래서 일본 다이소 가서 이거를 살 필요는 없을 것 같긴 한데 5,000원. 자, 똑같은 800ml짜리가 얘는 800엔입니다. 그래서 소비세 포함 880엔이고요. 크기는 동일해요. 크기는 보면 동일하고요. 자, 이제 다만 일본 게 조금 더 패키지가 예뻐요. 그쵸? 일본은 확실히 이런 패키지를 잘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안에를 비교하기 위해서 이제 겉에를 <laughs> 비교하기 위해서 하나 더 샀는데, 요거는 좀 친한 동생한테 선물로 줄 예정이고요. 이거에 들어가는 사실 그 팟을 보러 갔던 거예요. 여기 그 Messtin 팟이라고 보이시나? 요거를 사러 갔는데 요거는 개당 300엔이고요. 좀 비싸요. 저도 이제 처음 개봉박두. 자, 알루미늄 재질로 이렇게 생겼고요. 이게 연출 자체를 반합에다가 이렇게 넣어서 두 개를 넣어서 다닐 수 있게 돼 있는데, 제가 요거 그 1홉짜리 미니 사이즈 반합도 샀거든요. 거기에 딱 들어갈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단 좀 순서대로 할게요. 자, 요거는 이제 패키지 비교는 이렇게 하고, 이제 일본 거랑 한국 거랑 다 똑같은 거는 음식 얘가 똑같이 나와 있고, 하나 일본 건 다른 거는 밥을 짓는 법이 좀 들어가 있어요. 밥을 어떻게 지어라 이런 부분이 들어가 있고요. 그래서 비싸다. 그래서 굳이 이거를 일본 가서 살 필요 없는데 저는 샀다. 비교를 위해서. 그리고 이제 또 비교해서 한국은 요 망이 그릴이 중간에 뾰족뾰족하게 나와 있잖아요. 일본 것도 샀거든요. 일본 거는 조금 달라요. 보여드릴게요. 호호. 아, 가위, 가위.
근데 일본 사람들은 포장은 진짜 기가 막히게 하는 것 같아요. 제품엔 안 묻고. 자, 한국하고 일본 게 다른 게 보시면 이게 한국 거고 일본 거거든요. 여기 보면 좀 안정적으로 돼 있죠. 근데 어느 게 더 좋은지는 모르겠어요. 높이는 보니까 높이는 똑같아요. 그래서 굳이 이것도 일본 가서 살 필요는 없다. 근데 한국이 요즘 품절입니다. 이거 가격은 저도 까먹었는데 이게 100엔인가 뭐 200엔인가 그래요. 한국도 1,000원이죠. 그래서 이 부분은 싸고요. 자, 일본 거 오픈 박스. 상자가 한국 거는 <laughs> 그냥 버렸는데 얘는 좀 뭔가 상자 예쁘네요. 버리긴 좀 아깝고. 이래서 쓸데없이 반합이 두 개가 됐다. 지금 봤을 때 다른 점이 있네요. 한국은 리터 수가 나와 있는데, 리터가 나와 있는데, 일본 거는 밥 짓는 물 양이 있어요. 그래서 밥을 지을 때는 이게 더 편하겠네요. 그래서 쌀 높이랑 물 높이랑을 맞출 수 있는 이 눈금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부분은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밥에 한 공기, 한 공기에 한 공기 반의 물, 그 다음에 그 0.5공기, 0.5공기에 대한 그 물, 그래서 이렇게 딱 나와 있어서 이 부분은 한국 거보다는 조금 합리적이긴 한데, 그렇다고 이걸 일본 거를 그 돈 주고 살 필요는 없고, 품질은 대동소이한데 무게도 똑같고요. 아무래도 그 제조사가 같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중간 크기 Messtin을 샀고요. 근데 한국 거 쓰레기는 치워가면서 그제 대박이 있었어요. 대박. 자, 2홉짜리, 3홉짜리, 즉 3공기까지 지을 수 있는 대형 반합이 파는데, 물론 비쌉니다. 1000엔. 그래봤자 8,000원? <laughs> 8,000원인데 그래도 야, 한국에도 이거, 근데 한국은 아마 그 다이소가 5,000원 이상 이하 되는 게 없어서 그렇고, 그리고 한국 다이소랑 일본 다이소가 하나 다른 게 있어요. 거기는 핸들들이 따로 부품으로 팔아요. 근데 일본은 제가 일본 관련돼서 사업을 좀 한 적이 있었는데, 이런 수리부속 같은 게 제대로 돼 있지 않은 브랜드를 사지 않습니다. 그래서 다이소라도 이런 부분을 철저하게 갖추는 것 같아요. 야, 지금 대형이고요. 여기도 똑같이 밥의 쌀량을 표시하는 양이 있어서 2홉 3홉으로 돼 있고요. 이게 2인분 정도 밥 짓기 딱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안에다가 이렇게 연출해 가지고 다녀도 될 것 같고요.
이것도 역시 망을 샀어요. 망을 사서 좀 여러 개 뭐 쪄먹거나 이럴 때는 큰 게 아무래도 유리할 것 같아서, 우리는 이런 거 스티커 붙일 때 딱 그 제품에 다 가지고 끈끈이가 남잖아요. 얘들은 근데 이런 데다 붙여놓네요. 역시 포장에 신경 쓰는 건 진짜 알아줘야 돼. 이 부분이 있어서 넣고 반합을 딱 넣고 뚜껑을 닫으면 된다. 아, 안 닫히네요. <laughs> 이거 망이 들어가면 안 들어가네. 그래서 요거는 만일 하려고 그러면 망을 좀 빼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뒤집어 꼈는데도 잘 안 돼요. 자, 이렇게. 오, 이쪽 지금 그런데 이제 가서 또 찾은 게 미니 반합을 또 샀어요. 미니 반합 두 가지인데, 하나는 블랙 스페셜, 하나는 우리가 쓰는 은색이고요. 이거는 이제 여기 보시면 1홉이니까 우리가 한 그릇 정도 밥을 지을 수 있어요. 그래서 혼자 솔로 캠핑을 갔을 때 여기다 하는 것보다는 여기다가 밥을 하는 것도 좋겠다. 그래서 저기다 뭐 중간 거에는 다른 반찬 하면 될 것 같고요. 크기 너무 이쁘죠. 그래서 좀 다른 점은 큰 거랑 작은 거랑 차이는, 아이고, 중간에 이런 요철 부분인데 이 요철 부분이 없어요. 그래서 설명서도 들어있네. 오, 설명서의 사용법이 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진짜 일본은 이런 게 좀 가끔 부러워요. 그래서 아까 제가 얘기한 이 미니팟을 넣어볼 건데, 안 들어가네요. 미니팟은 여기다 넣는 걸로. 이게 일본에서 연출하는 걸 보니까 이걸 가지고 뭐 이 정도면 일본의 그 작은 맥주잔 크기도 비슷하고 술잔도 괜찮고 뭐 사케 같은 거 데워가지고 먹어도 될 것 같고, 이것도 또 계량컵으로 쓸 수 있게 그 미리수가 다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요런 부분 쓰면 될 것 같고, 이렇게 넣어서 깔끔하게 들고 다니면 될 것 같고요. 미니 반합. 요거는 쌀량은 안 나와 있네요. 아깝게도, 안타깝게도 양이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, 요거는 좀 생각보다 그냥 뭐 좀 케이스 같은 걸로 쓰거나 이게 물 대보거나로 쓸 것 같고, 사실 기대되는 건 얘예요. 블랙 스페셜. 이것도 한국에 좀 도입했으면 좋겠는데 이게 5,000원이니까 작은 게 나면 3,000원 정도 하지 않을까 싶고요. 자, 어떤 모습일까? 이게 반합에 하나 꽂혔다고 막 신나가지고 반합을 이렇게 많이 사와가지고, 와, 이쁘다. 만듦새가 다릅니다. 이게 안에가 코팅이 된 건가?
느낌이 좀 서걱서걱하고 다른데 이거는 좀 사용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, 이것도 뭐 연출 예를 보면은 구이용이랑 후라이용이라고 돼 있기는 해요. 그래서 이거는 한번 좀 끓여서 좀 써봐야 될 것 같은데 일단 너무 예쁘죠? 블랙. 아, 이게 다이소 같지 않고 진짜 대단합니다. 이 다이소 이 케이스를 못 버리겠는데요. 너무 예뻐서. 저거를 샀고 하나 더 산 건 이제 그 안에 쓸 수 있는 도마. 그래서 여기 보면 <laughs> 넣어라 딱 나와 있어요. 그래서 짠. 요거랑 아마 저기 이거는 뭐 접시용이나 도마를 쓸 수 있는데 또 도마가 따로 팔더라고요. 근데 도마는 제가 못 사왔어요. 그래서 이 안에다가 쏙 하고 수납이 되는 크기예요. 좋죠. 근데 일단 사실은 제일 만족스러운 거는 원래 다이소 간 게 이거 사러 갔거든요. 이거 사러 갔는데 이거 산 게 제일 기뻐요. 그래서 좀 후배도 주려고 똑같이 구매를 이제 했고요. 그 다음에 마음에 드는 게 이거 한국에도 본 것 같은데 이제 소형 그 시에라컵이고요. 그냥 소주잔이나 그 소스 그릇으로 쓰면 될 것 같은데 일단 무게감은 살짝 있는데 그래도 만듦새가 되게 좋아요. 만듦새가 좋아서 소주잔으로 좋을 것 같아요. 이거는 가서 좀 더 다 한국에 있으려나 하고 일단 한 쌍만 사왔는데 또 괜찮으면 몇 개 더 사야 될 것 같습니다. 그거 말고 이제 산 게 이제 그 철그릇을 샀는데 이제 괜히 그런 거 있잖아요. 일본에서 만들었다 그러니까 사게 됐고, 요거는 200엔이에요. 200엔인데 조금 파인 밥그릇하고 접시 이렇게 두 개를 샀어요. 그래서 이것도 그냥 좀 무게감은 살짝 있는데 그래도 튼튼한 것 같아서 요거는 저기 뭐 솔로 캠핑이나 이런 갈 때 그냥 식기로 이렇게 뭐 이런 식으로 좀 들고 가도 될 것 같아 가지고 구매를 했습니다. 뭐 이제 후루룩 지나가듯 했는데 일단은 이 중간 사이즈 반합은 절대 한국에서 사시면 된다. 일본에서 살 필요 없어요. 너무 비싸요. 800엔인데 860원 했을 때 아니 900원 굳이 쳐도 비싸잖아요. 그죠? 7,200원. 근데 5,000원이면 사니까 한국 다이소 만세입니다. 만세. 무조건 반합은 다이소 한국에서 사시고요. Made in China라고 적혀있, 아, 이거는 made in China, 둘 다 중국 제품인데 한국 원산지 표시가 제품이 꼭 돼 있어야 돼서 여기 Made in China가 각인돼 있는데 얘는 뭐 그런 건 없습니다. 이 차이는 아까도 말씀드렸죠. 여기는 물의 용량이 있고 얘는 그 밥을 지을 때 그 쌀 용량과 물 눈금이 있다. 그래서 밥을 지을 때는 얘가 자주 사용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쇼핑했고요.
일본 다녀온 영상도 한번 만들어 볼까 하는데 아직 그 영상 편집 실력 보셨죠? 엉망이라서 뭐 잘할 수는 없을 것 같고요. 이것도 영상 빨리 정리해 가지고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또 바이크 여행 간다고 계속 짐을 모으고 있는데 여행을 가게 될지 모르지만 지금 기대는 10월로 하고 있고요. 어디든 가봤으면 좋겠습니다. 준비만 하고 있는데 꼭 가도록 응원해 주세요. 그리고 구독, 재밌어요 구독을 하라고 그럴 텐데 뭐 언젠가 구독도 해주시리라 믿고요. 다음에 또 뵐게요.